외할머니랑 엄마 아빠랑 같이 저녁 먹으러 고개싱. 육아로 지친 몸보신 하러 갑니다. 주차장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대구 백숙 맛집 도착.
저거부터 실.
대구 맛집 성서 능이백숙, 능이오리백숙 먹으러 왔어요. 대구 연말 모임 장소나 회식 장소로도 좋은 곳이랍니다. 건물에 주차장이 있고 만차 시 바로 맞은편에 주차하면 되고요. 캐치 테이블로 예약 안내도 받을 수 있습니다. 한국토종닭협회 한닭 인증점의 안심식당이고요. 영업시간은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열 시까지, 주문은 오후 여덟 시 삼십 분까지예요. 대구 달서구 맛집답게 유명인의 사인도 입구에서 볼 수 있었고요. 토종닭 한닭 인증서도 구경했어요. 미니어처 너무 귀엽죠? 평일 오후 세 시부터 네 시까지는 브레이크 타임인데요. 주말에는 없습니다. 브레이크 타임 끝나는 시간에 예약해서 도착했습니다. 브레이크 타임이 딱 끝나는 시간이라 매장을 마음껏 구경했는데요. 대구 송년회 장소, 연말 연초, 회식 장소, 모임 장소로도 좋습니다. 김치나 밀키트 제품으로도 구매가 가능하고요. 예약 명단인데 정말 꽉 차 있더라고요. 또 정직원 로봇인 백숙이가 있어서 재미있는 구경도 할 수 있었습니다. 안쪽에도 테이블이 넓게 있어서 가족 모임 할 때 와도 좋겠고요. 지호가 있어서 베이비 체어도 챙겨주셨습니다. 능이오리 백숙 오랜만에 몸보심해요. 능이오리 백숙 이, 삼 인으로 주문했습니다.
요요요 책상 위에 니 펴서 들고 오면 더 괜찮은데.
사이드 메뉴도 많고 추천 메뉴도 보이네요. 기본찬이 먼저 등장했습니다. 김치류나 장아찌류들도 능이백숙과 너무 잘 어울렸고요. 대한민국 다 팔십 곳만 인증된 토종닭 토치로 구운 오리랍니다. 로봇이 서빙을 하는 신기방기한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거든요. 중간에 여기 볶음면 빨리 식어서 맛이 없어요.
능이오리 백숙이 등장했고요.
여기 묻지 마시고 개인 국그릇에 집게가위로 하신 다음에 먹으시면 되고요.
직원분께서 자세히 설명도 해주셨어요.
요 죽이로
육수와 찰밥이 따로 나와서 개인 그릇에 덜어 따뜻하게 유지하면서 먹으면 됩니다. 사이즈가 큼지막하고 능이버섯이 위에 채락하고 올라가 있습니다. 이, 삼 인분인데 찰밥까지 먹으니 엄청 든든하게 먹을 수 있어요. 쫀쫀하면서도 야들야들한 살코기를 뜯을 수 있었습니다. 부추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능이오리백숙. 능이오리백숙이 나왔으니 지호는 베이비 체어로 이동해요. 다리 하나가 사이즈가 제 주먹만 하더라고요. 진짜 크죠? 오리다리 하나씩 엄마랑 남편에게 주었습니다. 이렇게 육수를 개인 그릇에 담아 따뜻하게 즐기면 되고요. 저는 다리보다 닭가슴살을 좋아해서 닭가슴살을 먹었습니다. 김치랑 장아찌는 능이오리 백숙이랑 너무 잘 어울렸습니다. 내년에는 지호도 능이오리 백숙 먹으러 함께 올 수 있겠죠? 집에서 구워온 한우 안심 하나 냠냠거리면서 지호는 기다립니다. 배가 많이 고팠던 아빠의 능이오리 백숙 먹방. 살이 쫀쫀하면서 탱글한데 엄청 부드러워요. 육아하려면 잘 먹어야 합니다. 능이버섯도 향도 좋고 몰캉몰캉 쫀득쫀득했어요. 능이오리 백숙 살을 다 뜯어먹고 찰밥의 육수에 따뜻하게 말아먹으면 됩니다. 찰밥이라 엄청 쫀득하니 밥알이 살아있더라고요. 육수도 진하고 감칠맛이 있어서 찰밥 말아 한 공기 뚝딱 했습니다. 능이오리 백숙 찰밥에 오리살 하나 올려서 같이 먹으니 몸보신 제대로네요. 외할머니, 엄마, 아빠, 성서, 능이 백숙에서 맛있게 먹는 동안에 지호도 베이비 체어에서 잘 놀아줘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었답니다.